안녕하세요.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재밌는 공과 공부 시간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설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지킬 수 있는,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로 해요. 오늘 공과 공부 시간에는 여러분 같이 한번 펴볼게요. 쭉 펴보면은 어떻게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볼 거예요. 왼쪽 하단에 있는 밑에 있는 부분인데 전도사님이 한번 설명해 줄게요. 입술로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래 방법들을 살펴보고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을 결정하고 결심해서 한번 적어보아요. 첫 번째, 말씀을 읽자. 우리 친구들 독서에 자신 있는 사람 있죠? 저는 글씨를 또박또박 잘 읽고 그 뜻을 해석할 수가 있어야 하는 친구들은 말씀을 읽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읽어요. 아침이나 저녁 시간을 정해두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 뜻과 마음을 묵상해요. 두 번째, 말씀을 듣자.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요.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설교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이 가르쳐주시는 말씀을 잘 듣습니다. 세 번째, 말씀을 쓰자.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써보아요. 무언가를 따라 글 쓰는 것을 필사라고 해요. 필사, 직접 쓰는 거예요. 성경을 필사하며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더욱 꼼꼼히 살펴보아요. 여기서 우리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과 하는 깜짝 이벤트 나갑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또박또박 글씨를 써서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 말씀을 직접 공책에다 써서 사진을 찍어서 우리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누가 누가 잘 썼나 다음 주 설교 시간에는 전도사님이 한번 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번째, 말씀을 암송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며 기억해요. 매주 달달 말씀을 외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머릿속에 쏙 넣어요. 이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나누자. 읽고 쓰고 암송한 말씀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요. 말씀 안에서 깨달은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함께 나누면 말씀이 더욱더 풍성해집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 여기 5가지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그리고 매주 지킬 수 있는 걸 한 가지씩 다짐하기로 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땡땡땡 할 겁니다. 들을 겁니다. 쓸 겁니다. 암송할 겁니다. 그쵸? 그리고 아니면 말씀을 나눌 거예요. 제 동생들, 제 친구들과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어 볼게요. 5가지 중에 여러분들이 편한 거 한번 골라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통해서 또 풍성한 은혜를 나누어주고 마음속에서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은혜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 다음 우리 여기 가툰 살펴볼게요. 가툰 전도사님이랑 같이 봐요. 저 멀리서 바통을 들고 뛰어오는 선수가 보입니다. 그쵸? 이게 운동회인가 봐요. 자, 드디어 바통을 넘겨준다. 근데 저 바통이 무엇이죠? 뭡니까? 아하, 하나님의 말씀이군요. 말씀 바통이 전해졌습니다. 이어달리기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것 같아요. 말씀과 함께 힘차게 달려갑니다. 우리 개봉교회 유년부 친구들은 누구에게 말씀을 전해줄 수 있을까 한번 다 같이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아, 누구누구 친구 누구한테 전해야지? 아, 누구누구한테 전해야지? 이렇게 문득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주변에서 살펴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됩시다. 그럼 오늘 공과공부 시간에 설교 말씀 재밌는 애니메이션으로 한번 볼게요. 자, 보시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이 바로 눈앞에 있어요. 모세는 그곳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과 규범들이에요. 그중 쉐마라고 불리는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유일한 분이시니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지요. 히브리 말로 들으라라는 뜻을 가진 쉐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언제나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마와 집의 문기둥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였어요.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읽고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잘 보셨나요? 그래요. 애니메이션처럼 우리가 성경 말씀을 우리 안에 더 가까이 가까이 소중하게 곁에 두고 늘 볼 수 있고 기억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